이십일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어, 이십일. 그래서 요거를 또 하면은 칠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고요. 그럼 여기 삼, 작은 수를 먼저 앞에다 써주자. 삼 하나 있고 칠 두 개 있네. 칠의 제곱. 이렇게 소인수 분해한 거고, 요거 소인수 쓰는 거는 삼, 칠 쓰시면은 답이 되겠습니다. 소인수 네모 해 놓을게요. 자, 백팔십은요, 뭐 십이 단에도 있고 십팔 단에도 있고 다 있죠. 그죠? 어, 그래서 십팔 곱하기 십 하겠습니다. 그냥 어, 여기는 뭐야? 이, 구, 십팔이지. 이 곱하기 구 곱하기 이 곱하기 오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. 얘도 분해하고 얘도 분해하는 거야. 이런 식으로 분해하는 거야. 그리고 이가 하나 두 개 있네. 이의 제곱. 그 다음에 얘 이 구는 삼의 제곱이죠. 삼의 제곱. 그 다음에 오 쓰시면 돼. 자, 여기 있는 소수들 여러분들 머릿속에 다 들어있으면은 이렇게 금방 써요. 소인수는 이하고 삼하고 오가 되겠습니다.